경동대학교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시모집 입시 결과를 공개합니다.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시모집 전형별 경쟁률 결과입니다. 전체 전형 경쟁률은 오 점 일육 대 일이었으며 일반 학생 전형 경쟁률은 오 점 일사 대 일이었습니다. 경기도 양주 메트로폴 캠퍼스 수시모집 일반 학생 전형 학과별 경쟁률입니다. 캠퍼스 전체 경쟁률은 오 점 칠구 대 일이었으며 경영학과는 오 점 육육 대 일, 스포츠마케팅학과는 사 점 오이 대 일이었습니다. 원주 문막 메디컬 캠퍼스 수시모집 일반 학생 전형 학과별 경쟁률입니다. 이천이십사 학년도부터 보건관리학과는 공공복지정보관리학과로 명칭을 변경하고 사회복지학과, 호텔관광경영학과, 군사학과와 함께 메트로폴 캠퍼스에서 신입생을 모집합니다. 메디컬 캠퍼스 수시모집 지역인재 전형 학과별 경쟁률입니다. 간호학과는 사 점 칠사 대 일, 임상병리학과는 육 점 팔삼 대 일이었습니다. 메디컬 캠퍼스 수시모집 자기추천제 전형 학과별 경쟁률입니다. 이천이십사 학년도부터 자기추천제 전형은 간호학과에서만 모집하며 전형 방법은 학생부 칠십 퍼센트, 면접 삼십 퍼센트입니다. 교과 성적은 일 학년 일 학기부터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전체 교과목의 등급 평균을 반영합니다. 메트로폴 캠퍼스 일반 학생 전형 학과별 최종 평균, 최종 팔십 퍼센트 컷 교과 성적 입시 결과입니다. 추가 합격 포함 최종 평균은 사 등급 초중반대, 최종 팔십 퍼센트 컷은 오 등급 중후반대입니다. 메디컬 캠퍼스 일반 학생 전형 학과별 최종 평균, 최종 팔십 퍼센트 컷 교과 성적 입시 결과입니다. 추가 합격 포함 최종 팔십 퍼센트 컷은 간호학과, 물리치료학과는 삼 등급 중후반대, 그 외 학과는 학과에 따라 사 등급에서 오, 육 등급 후반대입니다. 메디컬 캠퍼스 지역인재 전형 학과별 최종 평균, 최종 팔십 퍼센트 컷 교과 성적 입시 결과입니다. 추가 합격 포함 최종 팔십 퍼센트 컷은 간호학과, 물리치료학과는 삼 등급 후반대, 그 외 학과는 사, 오 등급 중후반대입니다. 메디컬 캠퍼스 자기추천제 전형 학과별 최종 평균, 최종 팔십 퍼센트 컷 교과 성적 입시 결과입니다. 추가 합격 포함 최종 팔십 퍼센트 컷 간호학과는 삼 점 구일, 치위생학과는 오 점 사사 등급입니다. 전년도 입시 결과는 경동대학교 입학안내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며 유선으로 자세한 상담이 가능합니다. 경동대학교 입시 결과 브리핑을 마칩니다. 수험생 여러분의 많은 지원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